안녕하십니까. 한 주의 중앙대학교 소식을 전해드리는 중앙 위클리 브리핑의 중앙사랑 정명진입니다. 우리 대학은 교육부가 10일 발표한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 중간평가 결과에 계속지원대학으로 이름을 올렸는데요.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은 대입 전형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교육부가 시행하는 재정지원 사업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번 계속지원대학 선정으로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의 전신사업까지 통틀어 15년간 한 해도 빠짐없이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전국 최다 선정 대학이란 기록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기존에 계획했던 다양한 진로 진학 프로그램들을 차질 없이 운영할 계획인데요. 체험형 전공 탐색 프로그램인 다빈치 꿈찾기 프로그램을 필두로 정보소외 지역 고교생을 대상으로 모의 면접 기회를 제공하는 예비 중앙인 워밍업, 고교생 교사, 학부모 대상 대입 전형 온라인 연수, 교사 대상 모의평가 워크숍, 고교교사 간담회 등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5월 11일 지오엘리먼트 신현국 회장이 우리 대학을 방문하여 교직원 격려금을 기탁했습니다. 신현국 회장은 18년 전인 지난 2003년 기부를 시작하여 오늘까지 화학과 발전기금, 장학기금, 체육관 건립기금, CAU 한장 기부, 100주년 기금 등 우리 대학에 총 6억 원의 발전기금을 기부하였는데요. 신현국 회장은 코로나 상황 와중에도 학교를 위해 헌신을 다해주어 감사드린다며 학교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교직원분들을 격려하고 싶었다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약학대학 나동희 교수가 제54회 과학의 날을 기념하여 4월 21일 시행된 2021년 과학정보통신의 날 기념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기념식은 제54회 과학의 날과 제66회 정보통신의 날을 맞이하여 과학기술정보통신진흥 및 국가연구개발 성과평가 유공자에 대한 정부 포상을 통해 자긍심과 명예를 진작하기 위한 취지로 마련됐는데요. 나동희 교수는 2020년 기초연구실 지원사업에 선정된 바이오제약 산업핵심 포뮬레이션 연구실 과제의 연구 책임자를 비롯해 한국연구재단 중견연구자 지원사업의 multivalent 구조의 항바이러스 나노 dendrimer 플랫폼 기술 연구 연구 책임자 및 산업통상자원부 바이오산업 핵심기술 개발사업의 바이콘테크 기반 단백질 약물의 경구투여 제품화 기술 개발 세부 책임자를 맡아 활발하게 연구를 수행해왔다고 하네요. 최근 일어났던 젊은 청춘들의 안타까운 소식에 가슴이 먹먹합니다. 슬픈 소식에 함께 애도하며 이제는 편히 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중앙사랑의 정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